안녕하세요. 최근 embedded 시장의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중에서도 IoT 제품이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IoT 어플리케이션 중 다수의 제품들은 배터리를 사용하여 구동되고 있으며, 배터리로 구동되는 제품들을 만드는 데 있어서 무엇보다 전력 효율이 우수한 어플리케이션을 구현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번 웨비나 시간에서는 ST 엠씨유의 뛰어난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한 저전력 기술과 특징들을 살펴보고 저전력을 구현하는 방법을 준비한 데모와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엠씨유를 사용하여 우수한 전력 효율의 IoT 어플리케이션을 구상하고 있다면 엠씨유를 선정하는 것이 우선되어야 하는데요. 이때 우리는 다양한 사항들을 고려하게 됩니다. 다양한 고려사항들 중에서 구상한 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떤 기능이 필요한가, 그리고 앞서 언급한 IoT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기 위해 엠씨유 저전력 기능과 특징들은 무엇이 있는가를 고려해야 합니다. 다음은 적절한 저전력 엠씨유가 선정이 되었다면 하드웨어를 디자인하게 되고, 완성된 어플리케이션의 하드웨어를 가지고 동작에 맞는 적절한 펌웨어를 작성해야 합니다. 이때 우리는 사전에 고려했던 엠씨유의 저전력 기능들을 적절히 활용할 줄 알아야 다양한 기능의 동작과 함께 우수한 효율의 어플리케이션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번 웨비나는 이러한 IoT 어플리케이션을 구현하는 일련의 과정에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ST가 가지고 있는 저전력 엠씨유를 소개하고 low power 모드들의 특징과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엠씨유 선정에 있어서 에스티에는 어떤 저전력 제품들이 있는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에스티 삼십이 엠씨유는 현재 high performance, mainstream, ultra low power 세 가지의 라인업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총 아홉 개의 제품군들로 구성되어 있고, 패키지, pinout 개수, 메모리 사이즈 등에 따라 대략 육백 개에 달하는 제품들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에스티엠 삼십이 엘 제로, 엘 원, 엘 포는 우수한 에너지 효율을 가진 초저전력 제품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에스티 삼십이 엘 제품군의 장점을 살펴보면 에너지 효율 벤치마크인 유엘피 벤치마크와 성능에 대한 공식 벤치마크인 코어마크에서 높은 스코어로 측정되어 있고, 패키지, 메모리 사이즈, 그리고 pinout에 따라 다양한 제품들이 분포되어 있어서 엠씨유 선정에 있어서 선택의 폭이 다양합니다. Ultra low power 제품군인 에스티엠 삼십이 엘 제로, 엘 원, 엘 포를 좀 더 살펴보자면 에스티엠 삼십이 엘 원은 ultra low power 제품군 중 가장 먼저 출시된 제품이고, 코어텍스 엠쓰리를 기반으로 최대 주파수 삼십이 메가헤르츠의 메모리 사이즈의 선택의 폭이 넓고 다양한 아날로그 peripheral들을 지원합니다. 다음으로 에스티엠 삼십이 엘 제로는 ultra low power 제품군 중에서도 가장 저전력의 제품으로 코어텍스 엠 제로 플러스를 기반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에스티엠 삼이엘 포는 Cortex 엠 포 기반으로 디에스피와 에프피유를 포함하고 있으며 ultra low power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최대 주파수 팔십 메가헤르츠와 더불어 다양한 peripheral들과 함께 우수한 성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에스티 삼이 엘 원 엠씨유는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ultra low power 제품군 중 가장 먼저 출시되어서 글로벌 시장에서 증명된 제품으로 세 개의 제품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고 다양한 아날로그 peripheral을 지원하며 run 모드에서 메가헤르츠당 약 백칠십칠 마이크로암페어를 소모하며 stop 모드에서 약 사백삼십오 나노암페어, 스탠바이 모드에서 약 이백팔십 나노암페어를 소모합니다. 에스티 삼이 엘 제로 엠씨유는 entry level의 제품으로 ST 엠씨유 중 가장 저전력의 엠씨유이며 다양한 low power 기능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에스티엠 삼이 엘 제로 엠씨유는 비용적 측면에서도 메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에스티에서는 Cortex 엠 제로, 엠 제로 플러스 기반의 제품인 에스티엠 삼이 엘 제로와 에스티엠 삼이 에프 원 엠씨유에 대해 케일아이디의 라이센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서 개발환경 측면에서도 좋은 메리트를 갖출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세요. 이 페이지는 에스티엠 삼이 엘 제로 엠씨유의 low power 모드들의 소모전류 수치를 보여주는 그래프입니다. 잠시 살펴보자면 run 모드 상태에서 동작 주파수 메가헤르츠당 약 백삼십구 마이크로암페어를 소모하고 stop 모드에서 사백십오 나노암페어를 소모하며 알티씨 사용 시 사백 나노암페어가 추가됩니다. 에스티엠 삼이 엘 포 엠씨유는 Cortex 엠 포 기반으로 디에스피와 에프피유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최대 주파수 팔십 메가헤르츠의 백 디밉스로 ultra low power 제품임에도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유엘피 벤치 스코어가 이백사로 굉장히 우수한 에너지 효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외부 메모리 확장을 위한 Quad 에스피아이 인터페이스, 시그마 데이터 모듈을 지원하기 위한 디지털 필터인 디에프에스디엠, 심카드, 엔에프씨와 통신을 위한 Single Wire Protocol 인터페이스 등 다양한 peripheral들을 추가 지원합니다. 에스티 삼이 엘 포의 소모전류를 살펴보자면 run 모드에서 동작 주파수 메가헤르츠당 백이 마이크로암페어를 소모하고 stop 모드에서 일 마이크로암페어, 셧다운 모드에서 팔 나노암페어를 소모합니다. 그리고 에스티엠 삼이 엘 포의 경우 보시는 것과 같이 stop 모드에서 wake-up time이 약 구 microsec로 상당히 짧은 시간에 wake-up time을 가지는데요. 반복적인 low power 모드 사용 시 전반적인 시나리오상의 소모전류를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언급된 ST 저전력 엠씨유의 정보를 가지고 MCU 선정 시 소모전류 수치를 미리 시뮬레이션하여 추정해 볼 수 있는데요. 에스티엠 삼십이 큐브 엠엑스 tool은 pinout 설정, peripheral parameter 설정 등을 통해 초기화 C코드를 생성할 수 있는 tool로, 이 tool에는 배터리를 사용하는 어플리케이션의 경우 배터리 스펙을 정의하고 예상되는 power sequence를 추가하면 선택된 엠씨유의 datasheet 상의 소모전류 데이터를 바탕으로 각 low power 모드의 소모전류와 total 평균 소모전류, 정의된 배터리의 life cycle 등을 우측 하단의 이미지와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단, 이 시뮬레이션의 결과값은 추정치로서 실제 어플리케이션의 하드웨어 디자인과 펌웨어 구성 그리고 시나리오에 따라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MCU 선정에 도움이 되기 위한 ST의 저전력 MCU 제품군들을 살펴보았고, 이번 장에서부터는 ST 엠씨유를 사용하여 실제 저전력 어플리케이션을 구현하기 위해 low power 모드의 종류와 특징, 그리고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에스티 삼십이 엠씨유는 제품군에 따라 다양한 low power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래 표에는 에스티엠 삼십이 에프포, 에스티엠 삼십이 엘 제로, 에스티엠 삼십이 엘포 엠씨유가 지원하는 low power 모드들의 종류를 비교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에스티엠 삼십이 에프포는 네 가지의 low power 모드를 지원하고 있으며, 에스티엠 삼십이 엘포는 에스티엠 삼십이 에프포에서 지원하는 세 가지의 low power 모드를 기능적으로 좀 더 세분화하여 low power run 모드에서부터 셧다운 모드와 VBAT 모드까지 아홉 가지의 low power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어플리케이션의 컨셉에 따라 다양한 저전력 시나리오를 구현하는 데 유용합니다. 다음은 아래 표에 언급된 세 개의 제품군 중 가장 많은 low power 모드를 가지고 있는 에스티엠 삼십이 엘포의 각각의 모드들에 대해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low power run 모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에스티엠 삼십이 엘포 엠씨유는 두 개의 voltage regulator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main regulator이고 다른 하나는 low power regulator로 사용됩니다. Main regulator의 경우 두 개의 다른 range로 설정 가능하고 설정에 따라 최대 동작 주파수와 소모 전류의 차이가 있습니다. Low power run 모드는 run 모드 상태에서 main regulator가 아닌 low power regulator를 사용하고, 그로 인해 최대 동작 주파수가 제한되어 오티지, 에스디엠엠씨, 알엔지는 사용이 제한됩니다. 참고로 우측 peripheral 행은 해당 모드에서 사용 가능한 peripheral들이고 굵은 글씨로 표기된 것들은 wake-up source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Sleep 모드는 코어의 clock 공급이 정지된 상태이고 플래시 메모리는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peripheral들을 사용할 수 있고 모든 인터럽트나 이벤트에 의해 wake up됩니다. Low power sleep 모드는 regulator를 low power regulator로 사용하게 되며 역시 최대 동작 주파수 제한으로 OTG, 에스디엠엠씨, 알엔지는 사용이 제한됩니다. Low power sleep 모드는 씨피유의 연산 없이 특정 peripheral 동작만 필요할 때, 가령 에스피아이나 아이투씨, 유아트와 같은 통신 peripheral의 데이터 전송은 필요하지만 특별한 씨피유의 연산이 필요 없는 상태에서 소모 전류를 최소화시키기 위해 적합합니다. Stop 제로와 stop 원 모드는 코어와 플래시의 clock 공급이 정지된 상태가 되고 사용 regulator에 따라 stop 원 모드 또는 stop 투 모드로 동작하게 됩니다. Stop 투 모드는 앞서 언급한 stop 원 모드와 사용 가능한 peripheral의 차이가 있으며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Standby와 shutdown 모드는 코어가 power down 상태가 되고 이로 인하여 wake up 시 엠씨유는 리셋하게 됩니다. 그리고 wake up 소스 중 아이오 인터럽터에 의해 wake up 할 수 있는 핀은 정의된 다섯 개의 핀으로 제한됩니다. Standby와 shutdown 모드는 엠씨유의 아무런 동작 없이 일정 시간 동안 백업 레지스터의 콘텐츠만 유지하면 되고 일정 시간 뒤에 엠씨유가 리셋하여 동작을 시작해도 전혀 문제가 없는 어플리케이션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STM32L4 Discovery board를 사용하여 몇 가지 low power 모드를 실제로 구현해 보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시스템 clock을 설정하고 지피아이오를 설정합니다. 다음은 백업 레지스터를 확인하게 되는데요. 이는 셧다운 모드에서 wake up 시 엠씨유가 리셋을 하게 되는데 리셋이 셧다운 모드에 의한 리셋임을 백업 레지스터에 미리 writing된 flag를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이 함수는 소모 전류를 감소시키기 위해 사용하지 않는 unused 지피아이오들을 처리해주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지피아이오는 output push-pull down으로 설정하여 그라운드로 묶어주거나 아날로그 핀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 데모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지피아이오들이지만 Discovery board 상에서는 외부 회로에 연결되어 있는 상태이므로 모두 아날로그 핀으로 설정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low power 모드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ow power run 모드부터 사용해 보겠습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low power run 모드는 main regulator가 아닌 low power regulator를 사용하게 되고요. 최대 주파수 제한으로 유에스비 OTG, 에스디엠엠씨, random number generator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 외 모든 peripheral들은 사용 가능합니다.
Low power run mode를 어떻게 구현하는지 살펴보면, 우선 low power run mode 진입 전에 소모 전류를 최적화하기 위해 시스템 clock을 조정합니다. Low power run mode는 low power regulator를 사용하기 때문에 최대 이 메가까지 사용 가능하지만 소모 전류를 좀 더 감소시키기 위해 시스템 clock 엠에스아이 백 킬로헤르츠로 변경했습니다. 다음은 시스템 tick을 suspend 시키고 low power run mode에 진입시킵니다. Low power run mode는 power control register에 엘피알 비트를 set해줌으로써 진입하게 되고요. 설정된 버튼을 push하게 되면 엘피알 비트를 clear함으로써 low power run mode로부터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시스템 clock을 복구시켜주고요. Suspend 시킨 시스템 tick을 resume 시켜줍니다. 다음은 low power sleep mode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low power sleep mode는 코어가 sleep 상태, 그러니까 코어의 clock 공급이 중단된 상태고요. 플래시 메모리와 에스램은 선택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low power sleep mode 역시 low power regulator를 사용하게 됩니다. Low power sleep mode를 구현해 보겠습니다. 우선 앞서 low power run mode와 마찬가지로 소모전류 최적화를 위해 시스템 clock을 엠에스아이 백 킬로헤르츠로 감소시켰습니다. 다음 시스템 tick을 suspend 시킵니다. Sleep mode의 경우 모든 인터럽터에 의해 wake up 되기 때문에 반드시 sleep mode 진입 전에 시스템 tick을 suspend 시켜 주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일 밀리세컨 내에 시스템 tick에 의해 wake up 하게 됩니다. Low power sleep mode 동안 플래시 메모리를 power down 시켜줍니다. Sleep mode 동안 플래시 메모리의 power down 사용은 flash access control register의 sleep power down 비트의 설정에 따라 optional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low power sleep mode 동안 peripheral clock의 상태를 설정해주게 되는데요. 알씨씨의 Peripheral Clock Enable in Sleep and Stop Mode 레지스터는 sleep 또는 stop mode 동안 각 peripheral의 clock 공급 상태를 설정해 줄 수 있는데, 이 데모는 sleep 또는 stop mode 동안 어떠한 peripheral도 사용하지 않으므로 소모전류 최적화를 위해 모두 disable 하였습니다. 그리고 low power regulator를 사용하여 sleep mode에 진입시켜줍니다. 버튼 인터럽터에 의해 low power sleep mode로부터 wake up하게 되면 low power run mode 상태가 되므로 low power run mode를 disable 시켜주고 시스템 clock을 다시 복원시켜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suspend 시켰던 시스템을 resume 시켜줍니다.
다음 stop one 모드를 살펴보자면 stop one 모드는 코어와 플래시 메모리는 동작되지 않으며 사용 가능한 peripheral은 제한되고 우측에 노란색으로 표시된 peripheral들에 의해 wake up됩니다. 그리고 low speed clock만 사용 가능합니다. Stop one 모드 구현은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먼저 소모전류 최적화를 위해 stop 모드 동안의 모든 peripheral clock들을 disable하고 wake up 시 사용하는 clock source를 설정하게 되는데, 알씨씨 Clock Configuration 레지스터의 Stop Wake Up Clock 비트에 의해 엠에스아이와 에이치에스아이 십육 메가헤르츠 중에 선택할 수 있는데 이 데모에서는 엠에스아이 clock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stop one 모드에 진입시켜 주게 되는데 Power Control 레지스터에서 low power mode select 비트의 선택에 따라 stop one, stop two 또는 standby, shutdown 모드로 동작하게 되는데 모드를 stop one 모드로 선택한 다음 Cortex System Control 레지스터의 sleep deep 비트를 설정하면 stop one 모드 상태가 됩니다. 버튼 인터럽트에 의해 wake up 되면 시스템 clock을 반드시 재설정해 줘야 하는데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전 상태의 시스템 clock 설정들을 그대로 가져와 재설정해 주었습니다. 이번에는 stop two 모드입니다. Stop two 모드는 stop one 모드와 비교하여 사용 가능한 peripheral들과 wake up source만 다를 뿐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Stop two 모드 구현 방법 역시 stop one 모드와 거의 동일한데요. Stop 모드 동안 peripheral clock들을 disable 설정해주고 wake up source clock을 설정해주며 stop two 모드로 진입시키는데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Power Control 레지스터의 low power mode select 비트를 stop two 모드로 설정해줍니다. 그리고 역시 인터럽터에 의해 wake up 되었을 때 시스템 clock을 재설정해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셧다운 모드를 구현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셧다운 모드는 모든 peripheral들을 사용할 수 없으며 알티씨와 백업 도메인만 활성화되고 알티씨와 백업 도메인의 clock 공급을 위해 외부 oscillator 엘에스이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리셋, 알티씨, 그리고 정의된 다섯 개의 wake up 아이오 핀 인터럽트만 셧다운 모드로부터 wake up 시킬 수 있는데요. 셧다운 모드는 코어의 clock 공급만 중단된 상태가 아니라 파워 공급이 중단된 상태이기 때문에 wake up 시 엠씨유에 리셋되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셧다운 모드 구현은 먼저 wake up source로 사용할 핀을 지피아이오로 설정하고 wake up 아이오의 상태 flag를 확인하고 clear해줍니다. 그리고 사용하고자 하는 wake up 핀을 활성화해줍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wake-up 핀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이오 핀은 총 다섯 개로 power control register에서 설정 가능하고요. Wake-up 핀의 이벤트를 어느 엣지에서 감지할 것인가에 대한 polarity 설정 역시 power control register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각 wake-up 아이오의 핀 assign은 데이터 시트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은 backup 레지스터에서 flag 값을 써주게 되는데요. 이는 데모 설정 초기에 언급한 리셋 후 셧다운에 의한 리셋임을 판단하기 위해서 써줍니다. 그리고 셧다운 모드에 진입시키기 위해 low power mode select 비트를 셧다운 모드로 설정하고 sleep deep 비트를 설정하여 셧다운 모드로 진입시킵니다. 그러면 설정한 wake-up 소스의 이벤트에 의해 wake-up 되고 엠씨유는 리셋하여 시스템을 재시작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구현된 데모를 멀티미터를 이용하여 실제 소모전류 측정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EPI run 모드로 진입하게 되고 다시 버튼을 누르면 EPI run 모드로부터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오 초 후 sleep 모드로 진입하게 됩니다. 버튼 이벤트에 의해 sleep 모드로부터 wake up하게 되고 오 초 후 stop one 모드로 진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설정된 인터럽터에 의해 wake up하게 되며 오 초 후 다시 stop two 모드로 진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터럽터에 의해 wake up 후 오 초 후 셧다운 모드로 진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설정된 wake-up for 아이오로 wake up 시키면 엠씨유는 리셋하게 되고 녹색 엘이디가 깜빡이면서 정상적으로 backup 레지스터를 확인했음을 알립니다. 이번에는 단순한 low power 모드 진입이 아닌 에이디씨, UART, 알티씨 그리고 stop two 모드를 활용하여 내부 온도 센서를 에이디씨로 열 번을 읽고 각각 에이디씨 conversion이 완료될 때마다 십 밀리세컨 동안 stop two 모드를 유지하고 알티씨에 의해 wake up 후 다시 에이디씨를 conversion하고 열 번째 에이디씨 conversion에서는 열 번 받은 내부 온도 센서 값을 평균 내어 유아트를 통해 평균값을 피씨로 전송하고 난 후 일 초 동안 stop two 모드를 유지하는 좀 더 복잡하면서도 실제 사용자 어플리케이션에 사용되는 시나리오를 데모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데모의 구성은 먼저 에이디씨 채널 십칠에 연결된 내부 온도 센서의 에이디씨 값을 conversion하여 읽어옵니다.
그리고 읽어온 ADC conversion 값은 데이터 시트에 있는 온도 센서 계산 공식에 대입하여 온도 값을 버퍼에 저장합니다. 다음 읽어온 에이디씨의 카운트 수가 열 번째인지를 확인하고 아니면 wake up 변수에 십 밀리세컨 값을 대입 후 다음 시퀀스로 넘어가고 맞으면 저장된 열 번의 내부 온도 값을 평균 내어 그 평균 값을 유아트를 통해 피씨로 전송합니다. 그리고 wake up 변수에 일 sec를 대입합니다. 이전 절차에 대입된 wake up 변수에 따라 RTC wake up time을 설정해주게 되고 stop two 모드로 진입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설정된 wake up time 값에 따라 stop two 모드를 유지 후 RTC wake up interrupt에 의해 wake up하게 됩니다. 이러한 시나리오에 의해 동작되는 데모를 실제 소모전류 측정과 함께 보겠습니다. 노트북에는 내부 온도 센서 값이 유아트를 통해 출력되고 있으며 좌측 멀티미터에 보시면 평균 소모 전류가 대략 오십사에서 오십오 마이크로암페어로 측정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나리오를 앞서 언급한 STM 삼십이 큐브 엠엑스의 소모전류 시뮬레이션 탭에서도 추정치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데모의 시나리오를 그대로 시뮬레이션에 입력하면 평균 소모전류 값이 오십오 점 육이 마이크로암페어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시나리오는 ADC conversion을 마칠 때마다 주기적으로 low power 모드로 들어가도록 구현한 것인데요. 이러한 low power 모드의 활용이 얼마나 우수한 효과를 볼 수 있는지 보시면 동일한 시나리오에서 low power 모드를 사용하지 않는 것에 비해 주기적으로 stop two 모드의 진입이 약 구십팔 퍼센트의 소모전류 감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사용자 어플리케이션에서 저전력 모드의 적절한 활용이 얼마나 많은 에너지 효율을 줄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스티엠씨유의 low power 모드들의 활용과 사용 예를 보았는데요. 지금부터는 low power 모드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low power peripheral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batch acquisition 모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 batch acquisition 모드는 물리적인 peripheral은 아니고 데이터 전송을 수행하면서 sleep 모드를 사용하여 전력 효율의 향상을 꾀할 수 있는 유용한 방법인데요. 이 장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통신 peripheral과 디엠에이, 에스램의 조합으로 씨피유가 동작하지 않는 상태의 sleep 모드에서 데이터 송수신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모드에서는 씨피유가 동작하지 않기 때문에 코드를 수행하는 플래시 메모리의 clock을 정지시킴으로써 좀 더 높은 효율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low power 타이머입니다. Low power 타이머의 주요 특징으로 비동기 running과 stop 모드에서 동작이 가능하여 저전력 동작이 가능하고 low power 모드에서 wake up할 수 있는 타임아웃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low power 타이머는 low power oscillator clock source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래서 더욱더 작은 전력으로 동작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엘피 유아트도 앞서 언급한 엘피 타이머와 마찬가지로 낮은 주파수의 엘에스이 clock source를 사용하여 저전력 동작이 가능하게 됩니다. 다만 엘에스이를 사용할 경우에는 baud rate를 구천육백 비피에스까지만 사용 가능한데요. 물론 높은 주파수 소스를 사용하게 되면 일반 유아트와 같은 수준의 baud rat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동기 방식을 지원하는 USART 대비 비동기 기능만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clock 동기가 필요한 기능 사용에는 제한이 있는데요. 그래도 low power 모드에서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요구사항에 따라 충분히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전력 peripheral로서 유에스비 엘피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엘피엠은 USB Power Management State에서 새롭게 추가된 sleep state입니다. 기존에는 엘투 state라고 불리는 suspend 모드가 있었는데요. 이 suspend 모드에서는 버스 inactivity 상태가 삼 밀리미터 이상 지속되면 suspend 상태로 전환되고 다시 activity 상태로 전환하는데 삼십 밀리세컨 이상 걸립니다. 반면 엘피엠의 엘원 sleep 모드는 activity 상태에서 엘피엠 transaction에 의해 sleep 모드 상태로 약 십 microsec 정도 만에 전환하게 되고 여기에서 다시 activity 상태로 전환하게 되는데 약 칠십 microsec로 짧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따라서 low power 모드로 빠른 전환이 가능하게 되어 기존 대비 소모 전류를 좀 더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스티엠씨유의 저전력 모드의 특징과 기능, 그리고 활용까지 보여드렸습니다. ST 홈페이지에서 더 많은 자료들과 자세한 정보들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